온세상의 몸살 바인헌 온 세상에 퍼진 변종 바이러스, 거대한 화마가 지난 자리에는 시커먼 잔재물과 희뿌연 잿더미, 폭염으로 뒤덮인 한증막 세상에 때론 검은 구름대가 급작스레 몰려와 천지의 천둥과 번개로 우르르 쾅쾅 세상 종말의 표징을 보이고 있다. 북미에서는 거대한 산불과 폭염, 남미에서는 열대 기후의 웬 폭설이, 유럽과 동남아는 폭염과 폭우, 한반도에도 연일 폭염과 폭우, 극지방에는 해빙과 오존층 파괴, 일부 지역에는 이상기후로 사막화, 조물주의 징계와 심판이 왔나 보다. 종말론의 징계와 심판인가? 인간은 울며 태어나 노쇠하면 간다. 남은 자들의 안타까움과 위로의 눈물. 미약하고 우둔한 인간 세상은 정의와 공의, 경의와 배려는 사라지고 우상 숭배와 배교, 이기심과 교만으로 아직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고 있다. 아멘.